지난 9월 태풍 힌남노 당시 오천읍 냉천지류 인근 마을에 큰 수해가 발생했는데요. 두 달여가 흘렀지만 상흔은 여전한데 주민들은 태풍 이후 바뀐 게 전혀 없다며 울분을 토하고 있습니다. 류희진 기자의 보도입니다.
포항시 남구 오천읍의 한 마을입니다. 인기척이 느껴지지 않는 집들이 곳곳에 눈에 띕니다. 지난 9월 태풍 힌남노가 포항을 할퀴고 간 이후 사실상 방치된 상태입니다. 마당에는 아직도 수습되지 않은 집기들이 널브러져 있고 가전제품들에는 진흙이 말라붙은 채 창고 한켠에 모여 있습니다. 태풍 힌남노가 지나간 지 두 달여가 지났지만 아직까지도 그 흔적은 여전합니다. 방치된 또 다른 곳은 물난리 당시 밀려들어온 진흙이 고스란히 남아있고 외벽은 크게 손상돼 있습니다. 도배는커녕 집을 새로 지어야 할 수준입니다. 마을 주민들은 태풍 이후 지금까지도 바뀐 게 없다며 고통을 호소합니다.
아무것도 없지. 바뀐 게 그대로 있는 게. 그래 사는 사람은 자기가 담장하고 자기가 마당하고 자기가 이제 이래 대비해가 사는 사람도 있고 한 집은 피해가 나와가 있고 뭐. 이 집이도 뭐 아직 빈 집이고 걸리도 아무것도 없어요.
주민들은 용산리 인근에 들어서는 대단지 아파트 건설을 위해 용산천의 물길을 무리하게 바꿔 발생한 인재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관련해 피해 규모가 큰 15가구는 피해 조사를 진행 중인 가운데 포항시와 건설사 등을 상대로 소송을 예고했습니다.
그 손해배상 청구 소송 형태로 갈 것 같으니까요. 일단 그 주민들한테 피해 상황이라든지 이런 걸 지금 접수받고 있고요. 그래서 11월 정도까지 받고 나서 이제 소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도로 변경이라든지 이런 절차에 대해서 위법성이 있는지 좀 검토하고.
역대급 피해를 남긴 태풍 힌남노가 지나간 지 두 달이 넘었지만 수해를 입은 주민들의 고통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. HCN 뉴스 류희진입니다.